그걸 믿었음! 제트킥! 착하. 우리 팀 <clears throat> 내가 제일 좋은 거 먹을 거다. 오! 태권 장갑? 나 이거 못 써, 못 써, 못 써. 아, 나 이거 뭐야? 축구선수? 나, 나 축선 좀. 축선! 저 축선 주세요. <laughs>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호날두 될걸? 아, 이제, 이제, 메시, 메시킥! 아우. 아. 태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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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잘해. 아, 아, 메시, 메시, 메시. 메시, 메시. 메시. 메시킥! 아, 메시킥이 아니지. 메시 태클이지. 메시 태클, 메시 태클, 메시 태클. 최고의 축구선수는 메시! 아, 메시킥! 오케이. 어이, 낙댐 받을 뻔. 태클! 호우, 후이, 킥! 아. 오케이, 손흥민 태클. 그걸 믿었음! 제트킥! 착하! 아, 살았네. 템 어디 있어요? 나 템 좀 먹자. 빤스만 입고 있어. 궤도, 네크로 투구. 이거 망토 뭐야? 아, 투구구나. 이거 먹고. 메가이는 저 어차피 저 갑옷 못 쓸 것 같거든요? 와, 저거 갑옷을 얻었다고? 아이고, 아이고. 태클! 아이고, 우리 팀 못 구했어. 안 돼! 내가 캐리해줄게. 우리 팀, 내가 캐리해줄게요. 내가 캐리해줄게요. 내가 캐리해줄게요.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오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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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는 장사 없는데? 아, 야, 갑옷 스킬 에바지. 어, 야. 개사기야.
아. 아, 울팀들 뭐해요? 내가 기어도 일 등이야. 아, 진짜 울팀들 너무 못하시네. 아, 제 밑으로 머리 박으세요. 어? 엔지니어네? 해커? 궁투원? 아니야, 이걸로 똥가루 뿌리자. 아, 마법의 똥가루. 잘가. 음, 마법의 똥가루. 아, 잠만. 아, 못 찍어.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내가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어디서 나왔었지? 롤에서 나왔었나? 아! 엄마, 위험했어. 템 좀 먹죠, 울팀. 울팀들 템, 템, 템. 빤스만 입고 있으면 위험해요. 어, 어! 어, 투구 먹어. 괜찮아, 못 떨궈, 못 떨궈, 못 떨궈, 못 떨궈, 못 떨궈. 대시공을 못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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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뚝딱, 뚝딱, 뚝딱. 울팀 구해줘! 아이고, 저거, 저거. 됐어, 됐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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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미사일 발사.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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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울팀 미안해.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더블 킬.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내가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울팀 뭐해요? 아, hi hi. 아, 진짜 이번에 이기자. 어, 동키네. 그리 동키가 좋다면서? 예. 여기 네크로맨서 있다. 네크로맨서.
흐랴! 어라. 흐랴! 컷! 흐랴! 뭐해! 위험했다. 어, 뭐 알람 왔는데? 흐랴! 후! 흐랴! 아, 울팀 아니었어 저거? 나 울팀인 줄 알고 믿고 있었는데. 카운터마인 망토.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너무 좋아요. 후! 아, 아, 호가 아니지. 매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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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riple kill.
울팀 나이스! 나이스! 찍어버려. 아니야, 매우라 했어. 무기스킨! 내 킬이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Multi-kill.
나이스.
Fantastic.
신모드 나름 재밌는데? 어, 재밌어 이거. 와, 팔 킬 일 대? 미쳤는데? 어, 드릴이다. 야, 이거 드릴 드릴. 우리 팀 드릴 잘 쓰는 사람 있어요? 나 드릴 잘 못 쓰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전장을, 아, 아, 미친. 여기 유니크 안 나와요. 유니크 나오면 재밌긴 하겠다, 야. 내가 구해줄게. 아! 어, 나 땅굴로 들어가려는 걸 막아버리네. 우왕. 아, 아, 찰진다. 아, 너무 찰지다. 못 떨고. 튀어, 튀어. 게이지 모일 때까지 기다릴게요. 때리고 있네요. 이거 떨구면 못 떨궈요. 우와, 미친! 개고수네? 개쩔었다, 방금?
잉, 잉, 잉. 아. 게이지 모을 때까지 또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 울팀 가지 마요. 가면 아파요. 나이스! 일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아, 아. 아! 아! 점대시? 알겠어. 기가도리 브레이크! 이거 내다시 아님. 어쨌든 내다시 아님 이거는. 이거 뭐죠? 천사링 골드링이네요. 코끼리! 자, 게이지 다 쓰고. 우엉. 빠치! 아. <laughs> 울팀 나 구해줘! 울팀 나 구해줘! 울팀! 울팀! 아이고, 다행이다. 하나, 저 정도야 뭐. 내가 쉽게 잡을 수 있지. 안 되잖아! 대, 점대시 안 되잖아! 울팀, 울팀. 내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실패도 돼. 아. 어머야. 하이어. 좋았어. 좋았어. 울팀 좋았어. 좋았어. 내 킬이지롱! 아. 안 돼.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안 써봐서 몰라. 와, 나 일 킬인데 기여도 실화냐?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오케이. 인형사? 안 돼. 나 인형사 못 써. 차라리 빨망이 낫겠다. 어, 울팀 나이스. 아, 이거 좋죠. 예, 잭프가 이만하게도 좋은 게 없어요. 예. 뻥! 이거 버리고. 어, 어! 어! 사실 빨망 못 쓰는데 이거 백슬라이스인가? 이것만 쓸게요. 그거 대시 공격해야 돼요. 그래야지 무콤 돼요.
파밍모드 계속 할 것 같은데요? 방 칸 늘려드릴까요? 더 하실래요? 하실 분! 나 하고 싶다 손! 방문 열어드릴게요. 이 번 일이고요. 나이스! 갑옷 먹고, 망토 먹고. 오케이, 열어드릴게요. 어, 저거 맞는 흑우 업체? 아, 아, 오케이, 나이스! 후구 먹고요. 못 떨궈요, 어차피. 오케이, 나이스! 우리 집 좋았어. 저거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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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떨궈줘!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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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파. 난 아프지 않아. 아, 이 사람 뭐야? 왜, 왜 이것만 입고 있어? 어, 좀 위험한데? 어, 조금 위험한데? 우리 길드원끼리 다 하고 있다고요? 어쩌라고요? 무기스케! 개고수인데? 튀어. 이거 눈덩이 밑에다 깔, 깔아두면 못 와요. 나이스! 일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돈키호테 무기 먹고요. 돈키호테가 좋아요. 안 맞지? 갑옷 이거 궁진인가? 궁진인가 아닌가? <laughs> 이거 갑옷 궁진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내가 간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붕 대시 공격? 책 읽기? 아, 궁진 아니야! 대시 공격? 점공? 아! 어디가! <laughs> 아, 어디가! <laughs> 우리 팀 믿어요! 우리 팀 뒷궁만 쓰면 되거든요? 아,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그거. 예. 대시를 이용해서. 오케이! 뒷궁, 뒷궁, 뒷궁! 오케이! 이겼죠? 대시 공격! 아! <laughs> 아이, 진짜! 아, 우리 팀 뭐해? 아, 우리 팀 뭐해요? 우리 팀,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요? 아니, 나, 네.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요? 와, 경험치 많이 주네, 이거.